아, 왜?
이게 조회수가 한 육만 근처 나왔거든요. 만 명 정도가 신고했어요.
시사회 밤양갱.
네.
근데 그 시사회는
예. 응.
하기 전에.
보통 이제 그게 공개되기 전에 <laughs> 우리가 미리 보고 여러분들 뭐가 나오니까요.
그치. 어.
아니 아니 그 시청자 반응 보고 보는 거야.
그럼 시청자를 상대로 먼저 시 선시사회를 한다고요?
어. 어, 예. 먼저 맞고 우리가 봐도 괜찮은지.
어, 네.
<laughs> 어, 어,
그러니까 시청자들이 시사회를 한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보는 거네.
어, 우리가 보는 거야. 어,
이게 조회수가 한 육만 근처 나왔거든요. 근데 만 명 정도가 신고했어요.
어떤 관심이나 논란에 비해서 조회수가 그렇게 썩 높진 않네요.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예 피한 거거든요.
음.
이게 기피 컨텐츠가 된 건데 이거에 대해서는 저는 기획자가 누구인가? 처음 아이디어 낸 사람이 누굽니까?
영상. 자, 기획 의도 비비 밤양갱.
비비 얘기하지 마 새끼야. 진짜 고소당
야, 이 새끼야! 비비, 야,
아니
고소당해 새끼야.
비비씨가 신고해!
우선 참 이렇게 트렌드를 쫓아가려는 모습, 이 부분 칭찬해 줄만 하지 않습니까?
아 일단 해봅시다. 나 몰라.
네, 네.
이거
아이, 뭐 이렇게 진지하게 받으세요? 재밌게 받아야지.
나 이거 중계 때 중간에 들어가가지고 했을 때 우리 이 화면에 소리를 안 켜놓잖아요.
예, 예. 음,
근데 딱 봤는데 소리 없이 하도 뭐라 그러길래 채팅창에서 봤거든요.
음, 음. 봤어요? 예.
소리 없이 봤는데 내가 십오 초 만에 내렸어요. 그냥 십오 초가 뭐야. 두 번 딱딱 앞으로 돌리고 그냥 내렸거든요.
그래서 오늘 할 게 그겁니다. 우선 저희가 시사회니까 팝콘 같은 것도 이게 형님 팝콘 좋아하시니까 드시면서. 죄송한데 저도 이 영상을 안 보고 올리긴 했어요. <laughs>
야, 네가 하자 했잖아.
아니, 애들, 애들 믿고 <laughs> 안 보고 올리긴 했는데
어, 나도 안 봤어. 제가 아는 사람 중에 양갱을 제일 좋아하는 사람은 주헌 형입니다. 여러분, 주헌 형 예전에 사이클 여행을 갔을 때요. <laughs>
달디달고 달디달고 달디단 밤양갱. 너가 먹고 싶었던 밤양갱.
나 여기까지는 사실 계속 봤어. 이 다음이 좀 안 넘어가더라고.
여기까지도 괜찮네.
양갱이 색깔이 다르네.
하나는 약간 고구마 양갱이 있어요.
그, 코 먹는 거예요?
달디달고 달디달고 달디단 밤양갱. 너가 먹고 싶었던 밤양갱. 내가 먹고 싶은 건 알론소인데.
비비가 봤으면 좋겠다.
야, 이제 뭐 맞았냐? 뭐 맞고 촬영했냐?
그냥, 그냥, 그냥.
음. 어우, 누니에스. 바로 거기야. 노팅엄의 골문을 그렇게 공략하는 거야. 음. 마치 반다이크의 사이즈 같아.
반다이크 뭐라고?
사이즈!
어, 목이 막혀. 어, 아 이건 살라. 내 골문을 뚫어주기 위해서 살라가 왔다.
아니 그 저 멘트를 정해준 거예요?
애드립, 애드립.
뭐야 저거?
이거 그 디컨터랑 메구리랑 한 거 그런 느낌이잖아.
아니 저거 노, 노딱 안 붙어요?
어, 살라.
안 붙었어, 신기하게.
안 붙어.
야, 이거는 노딱이 안 붙었는데 옛날에 찬우 형 들어오자마자 누가 토로 취급해서 그거 바로 노딱
진짜?
어, 바로.
붙었거든.
예.
안필드에서. 아니 이건 색깔이 다른데? 음, 어웨이 키트이다. 어웨이 키트이다. 원정. 리버풀 원정에서도 지지 않지.
아, 창의적이지 않아요? 어, 응.
이건 좀 창의적이었어. 뭐야 저거?
아니야, 어웨이 키트은 부족해.
연유, 연유.
이게 서드가 되려면 또 다른 색깔이 필요하다.
알지 않아?
힘들어하는 것 같은데.
너무 좋아. 제군들이여, 승리할 준비가 됐는가? 네! 리버풀, 맨시티를 꺾을 수 있는가? 네! 여긴 안필드다. 맨시티를 꼭 잡아야 한다. 알겠나? 네! 좋아!
이거 뭐야 이거?
지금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 거의 없어요, 지금. <laughs> 지금, 지금 몰라요.
저러고 본인이 이거 중계했잖아.
만약 이 영상을 통해서 이거 보시면 다 처음 보시는 부분일 거예요.
어, 나 아예 못 봤어.
예.
이런 내용 있는지 몰랐어.
나는 솔직히 나, 나 진짜 이 영상 보고 형철이가 이제 해설위원뿐만 아니라 이제 그 전에 저희 직원이잖아요.
예.
직원으로서 인정하겠습니다.
아, 인정.
네.
지금까지 인정하지 않았나요?
아니 더더욱 더 인정하겠습니다.
아, 예.
덕현아 이런 모습 좀 보여줘.
그래.
뭐 시켜야 보여주지.
어 그러면은
어?
아니요, 저는
뭐야, 너무 아프다.
덕,
그냥
아.
덕양갱으로.
와, 너무 달아, 너무 달아.
덕양갱.
아, 저, 저, 저는 그냥 인정받지 않는 직원이 직원으로 남겠습니다.
<laughs>
예.
유튜브 댓글 한번 읽어볼까요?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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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읽어보자.
이거 시청 재생 지속 시간 어떻게 돼?
그거 바로 나오잖아.
한번 보, 보죠. 볼, 볼게요, 볼게요.
그 유튜브 그 딱 하면은.
자,
일단 팔십칠 퍼센트. 이거 우리 되게 낮은 거거든요. 우리가 보통 구십칠 퍼센트가 평균이에요.
네.
근데 댓글 천백 개에 칠만.
천백 개고요. 조회수는 이제 칠만 재생 지속 시간.
나.
잠깐만, 수익 지금 오만 구천 원.
야, 저 정도면은 내 개인 채널 영상보다 그 수익이 안 나오는 거야.
아, 그래도 구독자가 플러스예요. 어, 플러스예요.
어.
이 영상은 싫은데 이런 시도 자체는 좋습니다.
아, 아, 시도하지.
네, 대표로서.
네. 네.
어, 저는 저는 형철을 리스펙합니다.
네.
야, 네가 네가 싫어를 누르면 어떡해?
아, 우리 그 법인 계정으로 누르면 어떡해요?
그래.
좋아요. 네.
너 계속 형철이 갔다가 너 되게 팀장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장난치는 거 아니야 계속?
어. 아,
직급이 더 높거든.
어, 형철 데리고 노는 거 같은데 지금?
아니에요. 딱 형철이.
내가 단소살인마도 봤거든?
네.
그래서 이 새끼 이거 형철 데리고 노나? 약간 이 생각 약간 들던데?
형, 제가 가지고 놀아도 되나요?
나 한번 갖고 놀아봐.
예?
나 한번 갖고 놀 건데 나 아무 소리도 안 할게. 뭐 찍을 때.
아 진짜?
어, 어.
진짜?
네가 형, 네가 뭐 뭐 해. 근데 거기 형철이처럼 내가 형철이 보고 배운 거야.
진짜?
형철이처럼 몰입해서 할게. 뭐 하나 딱 해서 딱 그 컨텐츠 하나는 야 이거 되냐?
오케이. 자,
야 명섭아 이거 너무 심해. 이 얘기 아무 소리도 안 하고 그냥 하라는 대로 할게.
진짜? 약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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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속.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자, 여러분 댓글 달아주세요. 음.
이거 표정 존나 안 좋아요. <laughs>
지하철에 사람이 많은 거예요.
그지?
그래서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꾸겨 탔어요.
어.
꾸겨 타다 보니까 이제 막 모, <laughs> 몸이 부대끼잖아요.
어.
근데 이제 저희 때문 아닌데 어떤 분이 이 여성 불쾌하셨나 봐요.
아, 어, 어.
칸에서 어.
사람이 많으니까.
아 변태 새끼들 존나 미네 막 이러는 거예요.
아, 진짜?
예, 욕을 계속 하는 거예요. 오 분 동안. <laughs> 근데 형철이가 형철이가 단수살인마 복장으로 <laughs> 내가 형철아 벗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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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철아. 근데 갑자기 형철이가 씨발 이러고 있고 내가 연기하라는 줄 알고 막 이러고 있고 아줌마는 여기서 변태 새끼들 존나 미네 개새끼들 왜 이렇게 밀어 막 이러고 욕하고 있고 오 분 내내.
어, 형철이가 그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예, 형철이가 그런 건 아니고 형철이 좀 떨어졌어요. 근데 오해받을까봐. 예, 예, 네.
저 리스펙 합니다 진짜. 아, 형철 진짜 대단하다.